안녕하세요. 위메프 파트너 러닝센터 홍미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역, 티켓 상품 파트너사의 정산 기준과 admin 정산 메뉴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켓 파트너사의 정산은 티켓 사용 완료를 기준으로 하는데요. 고객이 구매한 후에 실제로 티켓을 사용했을 때 정산 금액이 발생합니다. 만약 티켓을 5개 판매했다고 하더라도 실제 사용 처리된 티켓이 3장이라면 3장에 대해서만 정산이 되고, 고객이 유효기간 내에 사용하지 않은 티켓은 미사용 티켓 환불제에 따라 유효기간이 지나면 고객에게 포인트로 환불이 됩니다. 여기서 유의해 주셔야 할 사항이 있는데요. 티켓 한 장이지만 여러 번 쓸 수 있는 다회권이나 1개월, 2개월 같은 개월권 티켓도 판매할 수가 있겠죠. 이 경우에는 처음 사용하자마자 전체 사용 완료 처리가 되고 사용 완료된 티켓은 정산이 됩니다. 그래서 잔여 횟수나 개월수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고객이 환불 요청을 하면 위메프 시스템에서는 환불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고객에게 자체적으로 남은 횟수나 개월수에 대한 환불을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산 일정은 각 상품이나 파트너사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파트너 2.0, 매출 현황, 지급 내역 메뉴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각 메뉴에 대해서 어떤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 텐데요. 먼저 매출 현황 메뉴에서는 일별, 월별, 정산 주기별로 사용 처리가 된 주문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티켓 총 판매 수량과는 관계없이 실제로 사용된 티켓 정보만 조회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급 내역은 말 그대로 매출이 집계되어서 파트너사 여러분이 정산 받으시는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일별, 월별, 정산 주기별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다만 매출 현황과 다르게 사용 완료된 날짜가 아니라 정산 예정일에 따라 조회되고요. 정산 내역서에는 파트너사 계정 또는 상품별로 두 가지 정산 내역서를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파트너 정산 내역서에는 내가 판매하고 있는 모든 상품에 대한 정산 내역서이고, 상품별 정산 내역서에는 내가 등록한 상품마다 각각 얼마나 매출이 발생하고 정산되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매월 1일에서 10일 사이에 전월 세금계산서를 메일로 발송해드리고 있는데요. 세금계산서 메뉴로 접속하면 발행일별로 위메프에서 발생한 매입 신고 금액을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발행일을 설정 후 검색하시고 검색 결과에서 원하는 계산서를 클릭, 하단으로 스크롤을 내리시면 각 항목별로 자세한 내용이 확인됩니다.
부가세 신고 내역 메뉴에서는 월별, 분기별로 매출 신고 금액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세금계산서 메뉴에 있는 금액은 매입, 부가세 신고 내역에 있는 금액은 매출로 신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편의를 위해서 제공되는 자료이기 때문에 실제로 작성하시는 자료와는 차이가 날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티켓 상품 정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고객 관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